안녕하세요. 루넷입니다. 본 영상에서 이미 포스팅된 청구와 지불 내역을 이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서로 링크로 연결된 연관 고객의 정보를 다른 폴리오로 이체시켜 보겠습니다. 현재 청구 내역 2개, 지불 내역이 2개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우선 청구번호 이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단의 청구번호 이체 버튼을 눌러주시고 객실번호 혹은 예약번호를 작성하여 엔터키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체할 청구 내역을 선택하고 이체 버튼을 눌러주세요. 청구번호 이체는 청구 내역을 통째로 다른 폴리오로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이체 보낸 내역에는 청구 지불 내역에 이체한 내역에서 초록색으로 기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링크된 예약번호로 접속하여 이체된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체한 폴리오의 정산 표시 화면에서 파란색으로 이체받은 내역이 기록되고 잔액의 금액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력에서 해당 정보가 어디서 왔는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지불 즉 고객이 결제한 내역을 이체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동일하게 지불번호 이체를 클릭하여 객실번호 혹은 예약번호를 작성하여 엔터 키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체한 지불 내역을 선택하고 이체 버튼을 누르면 이체가 완료됩니다. 다시 이체 보낸 폴리오로 들어가서 정상적으로 이체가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청구 혹은 지불 내역의 금액을 이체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금액을 이체하는 방법은 청구 혹은 지불된 내역의 일부 금액만 이체할 때 사용합니다. 우선 청구 금액 이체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체받는 폴리오를 지정하여 객실번호 혹은 예약번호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이체할 금액 및 비고를 작성하고 해당되는 업장을 선택하여 이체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체한 금액은 이체 보내는 폴리오에서 리베이트 처리되고 이체받는 폴리오에서 신규로 포스팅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불 금액 이체 또한 해당 화면으로 접속하여 객실 및 예약번호를 지정해주세요. 그리고 이체할 금액을 작성하여 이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불 금액 이체는 현금으로 이체 및 매출 조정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